자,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조, 어, 오늘을 종려주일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에 백성들이 길가에 서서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었던 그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이 종려나무는 의 그리고 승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한 왕이 다시 돌아올 때에 온 백성이 나와서 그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외쳤던 거예요. 승리했다라고 외쳤던 거예요. 백성들이 지금 예수님을 그렇게 왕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환호했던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요 하더라. 자, 백성들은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입으로는 힘껏 호산나라고 외쳤어요. 즉 어, 이제 구원하소서, 이제 구원하소서라고 외쳤던 거예요. 이제 왕이 되어 주셔서 저 로마 제국으로부터의 그 압제를, 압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내달라고, 그래서 다윗의 왕국 그것을 재건하여 달라고 하면서 그런 바람과 그런 소원을 가지고 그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이제 구원하소서, 이제 구원하소서라고 그렇게 외쳤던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날은 또한 예수님의 고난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날입니다. 군중의 환호는 한 주간을 넘지 못합니다. 오히려 십자가에 매달라, 십자가에서 죽여라 라고 하는 그 저주의 소리로 바뀌어 버립니다. 따라서 오늘은 고난의 첫날 주일로서 바로 수난주일이라고도 부릅니다. 종려주일이자 수난주일, 이게 완전히 반대되어지는 의미이거든요. 그런데 그 반대되어지는 의미가 동시, 동시에 가진 날이 바로, 바로 오늘입니다. 종려주일, 환호하는 날이, 날이자 또 수난주일, 예수님이 고난에 빠지는 그런 날이기도 한 거죠. 자, 여기서 우리는 그렇게 환호하던 백성들이 왜 금방 저주하는 소리로 바뀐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것을 우리는 궁금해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왜일까요? 왜 그렇게 되어진 걸까요? 자, 이것은 바로 인간의 무지함 때문입니다. 역사적으로 인간의 무지함은 진실을 밝히려 하는 자들에게 많은 고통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지구가 둥굽니까? 평평합니까? 당연히 평평하죠.
아무런 반응이 없으니까 진짜 이상하네요. 당연히 둥글죠? 예, 그래요. 그러나 고대 시대 때 사람들은 지구가 평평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눈에 그렇게 보여지니까요. 예, 그때에 피타고라스라고 하는 사람이요, 지구가 둥글다라고 했다가 죽을 뻔했어요. 예, 사람들은 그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야, 그럼 물건은 위에서 아래로 땅으로 떨어지는데 그럼 지구 반대편에는 어, 위에서 뭐죠? 예, 아래에서 위로 떨어지냐? 이게 사람의 상식을 뛰어넘는다는 거예요. 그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알고 있고 자기가 믿고 있는 것을 벗어나면 다 틀렸다라고 말하는, 그게 바로 인간의 무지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또 이제 겨우 지구가 둥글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던 시대, 바로 중세 시대 때에 태양이 지구를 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그때 코페르니쿠스라고 하는 사람이, 야, 태양이 지구를 도는 게 아니라 지구가 태양을 도는 거야 라고 하면서 지동설을 주장했습니다. 자, 그러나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또 자신의, 자신들이 알고 있고 자신들이 믿고 있는 것을 뛰어넘는 이 사실을 믿지를 않았어요. 받아들이지를 않았습니다. 이후에 갈릴레이 갈릴레오라고 하는 사람이 또 지동설을 주장을 했어요. 예, 태양이 지구를 도는 게 아니라 지구가 태양을 돈다라고 하는 그것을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당시 로마 교황청에서 이것을 이단 행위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지동설을 절대로 말하지 말라라고 경고를 했고요. 그래도 지동설을 주장하니까 그가 죽은 후에 공적으로 장례를 치르지 못하게 만들고 묘소까지 만들지 못하게 만들어버렸어요. 여러분들 지금 생각해 보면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자, 그런데 이것이 바로 인간의 무지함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예입니다. 인간은 자기 눈에 보여지는 것, 그것만 믿으려고 해요. 인간은 자기가 믿는 것, 알고 있는 것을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깨뜨리려고 하면, 예, 반대를 합니다. 자신의 진리를 깨뜨리려 하는 자를 죽이기까지 하면서 반대를 합니다. 이게 바로 인간의 무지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환호했던 백성들이 금방 저주하는 소리로 바뀌었던 것은 바로 이거예요. 무지함.
그들이 알고 믿고 있는 것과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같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예수님을 환호했습니다. 예, 예수님이 왕이 되어지면 자기네들이 생각해왔고 자기네들이 믿어왔던 그 메시아가 바로 저 로마 제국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낼 것이고 독립시켜 줄 거고 다윗 왕국을 재건하여 세상에서 가장 강대한 나라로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열렬히 환영을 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어디로 갑니까? 십자가로 갑니다. 십자가에 매달렸습니다. 어? 이상하다. 우리가 알고 우리가 믿고 있었던 그것과 저 예수가 하는 그 길이 다르네 라고 하니까 뭐예요? 죽여라. 죽여라. 저주의 말로 바뀌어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이 절은 그들의 무지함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들은 이해할 수, 이해하지를 못했습니다. 남은 그렇게 잘 구원했던 사람이 어째서 자기 자신은 십자가에서 자신을 예, 못 구원하냐는 거죠. 왜 못 내려오냐는 거예요. 왜 자신을 구원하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들은 만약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기만 하면 다시 우리는 왕으로 당신을 섬길 의향이 있다라고 또 얘기를 합니다. 능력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자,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못 내려온 건가요? 예수님이 그럴 만한 능력이 없었던 건가요? 그동안 사람들은 분명히 봤습니다. 죽은 자도 살렸고 오병이어, 오병이어로 장정 오천 명을 먹이고 사천 명을 먹이고 수많은 불치병과 악한 귀신을 쫓아냈던 그 예수님을 분명 봤습니다. 그런데 그럴 만한 능력이 없는 걸까요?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내려오는 줄 생각했던 거죠. 그러나 예수님이 안 내려온 줄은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인간의 무지함입니다. 자기가 아는 것, 자기가 믿는 것만 옳다라고 생각하고 그 외에 다른 것은 다 틀렸다라고 생각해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인간의 무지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그런 소리 하지 않습니까? 자기 생각만 옳다라고 고집 피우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여러분 뭐라고 말합니까? 저런 무식한 놈 이러지 않아요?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놈 이러잖아요. 자기 주장, 자기 고집 안에 꽉 묶여 있는 사람, 그래서 다른 것들을 보지 못하는 사람, 그런 사람 보면 훌륭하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저런 무식한 놈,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누구라는 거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이 무지함이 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못하신 게 아니라 안 하신 것입니다. 왜요? 그 이유가 바로 우리 자신, 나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깨달아져야 됩니다. 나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안 내려오신 것이다. 이것이 깨달아져야 돼요. 이것이 깨달아질 때에 비로소 우리 자신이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얼마나 하나님께 큰 선물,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인지 그것을 깨닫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그는 인간적으로 보면 어느 누구보다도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여기서 가말리엘 문화라고 하는 말을 썼는데요. 이것은 우리 지금의 말로 말하면 최고의 학교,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학교는 어느 학교이죠? 서울대? 그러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당시에 최고의 학문, 최고의 학교에서 수학했던 사람이 바로 이 사도 바울이었단 말이에요. 누구보다 똑똑했고 누구보다 율법을 잘 알고 능통했던 사람이었단 말이죠. 그러나 실상 그는 무지한 사람이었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곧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뭐예요? 자기가 무지했다는 얘기예요. 몰랐다는 얘기예요. 무식했다는 얘기예요. 자기는 똑똑한 줄 알았습니다. 자기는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무지한 것인 줄 몰랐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그 똑똑하, 똑똑함을 갖고 다른 사람들, 자기의 뜻과 다른 사람들을 비방했고 박해했고 폭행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실상 몰라서, 몰라서, 무지해서, 무식해서 그렇게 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다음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됐습니다. 즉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신 분이라는 거, 그래서 자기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거, 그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자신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니라. 죄인 중에 최고의 괴수다. 이렇게 자신을 표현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깨닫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린 것은 자신을 구원할 수 없어서가 아닙니다. 내려오지 못하신 게 아닙니다. 안 내려오신 거예요. 안 내려오신 거예요. 누구 때문에? 바로 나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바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오 절부터 보십시오. 그 이유를 말해주고 있어요. 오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의 마음, 이것을 알고 그것을 마음에 품으래요. 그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일까요? 육 절에서 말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셨어요. 근데 하나님이라고 예, 여기지 않았대요. 그래서 칠 절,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내려오셨대요. 낮추셨대요. 팔 절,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바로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자기를 낮추고 낮추고 또 낮추기, 낮춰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마음이었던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십자가 죽음의 의미입니다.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전적으로 자신의 의지로 십자가로 나아가셨던 거예요. 자신을 구원할 수 없어서가 아니라 자신의 의지로 십자가에 나갔어요. 왜? 복종하려고요. 죽기까지 복종하려고요. 그러면 무엇에 복종하신 겁니까? 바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습니까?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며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 예수님이 죽기까지 복종했던 것은 바로 이것이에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 죄를 담당시켰던 그 죄를 사하여 주시려고 자신을 희생양으로 삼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던 거예요. 내려오지 못한 게 아니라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려고 그 자리에서 내려오지 않으셨던 거예요. 자기가 죽어야지만 우리가 살 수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죽었다 깨도 깨닫지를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능력이 있어야, 또 지식이 있어야, 힘이 있어야, 권력이 있어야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 천국을 만들 수 있다, 좋은 나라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식을 키워서 과학을 발전시켜서 의료를 발전시켜서, 예, 그러면 사람들이 막 오래오래 살고, 예, 과학을 발전시키면 사람들이 편하게, 예, 좋게 살아가면 그런 천국이 만들어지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능력을 키우고 지식을 키우고 힘을 키우고 권력을 키웁니다. 그러기에 그들의 눈에 예수님의 죽음은 어떻게 보일까요? 실패로 보일까요? 성공으로 보일까요? 당연히 실패로 보이는 거죠. 왜요? 그런 능력이 있다면, 그런 지식이 있다면, 그런 힘이 있다면, 그런 권력이 있다면, 그런 권세가 있다면 당연히 그걸 가지고 세상을 통치해야지 천국이 만들어지는 거지. 십자가에 죽는 거, 그건 실패 아니냐, 끝장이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 성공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한 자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실패가 아니라 완전한 성공입니다. 바로 그 여러분들이, 예, 바로 여러분들이 뭐예요? 그 성공의 증거인 거예요. 증인인 거예요. 왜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음으로 인하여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구원의 은혜를 여러분들이 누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이 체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누리지 않았습니까? 새 생명을 누리지 않았습니까? 이전에는 사탄의 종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그 인생, 여러분들이 지금 경험하고 체험하고 있는 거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증거이자 여러분들이 증인인 것이죠. 그죠? 그러기에 여러분, 저들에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라고 하면 뭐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예수가 실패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기에 여러분들, 증인된 우리가 바로 증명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얼굴을 통하여, 우리의 언어를 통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 저 세상 믿지 않는 사람들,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다 진리라고 생각하고 자신이 믿고 있는 것이 진리라고 생각하여서 그 이상의 것을 바라보지 못한 저 무지한 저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증거로서 증인으로서 서줘야 된다는 거예요. 봐라, 예수님의 그 죽음으로 인하여 나는 구원받았다. 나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 새 생명을 얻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나의 언어로, 나의 삶으로, 나의 얼굴로 비춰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으로 돌아가서, 우리의 직장으로 돌아가서, 우리의 이 지역으로 돌아가서 바로 예수로 인하여 구원받은 자의 진정한 모습으로 증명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슬픔, 다툼, 비난, 미움, 욕심, 이런 것들은 우리들의 옛사람의 모습입니다. 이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이제 우리는 슬픔 대신 기쁨을 선포하고, 다툼 대신 화합을 선포하고, 비난 대신 위로하며, 미움 대신 용서하여 주고, 욕심 대신 나눔을 실천하며 사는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야 될 뿐만 아니라 그렇게 살아내서 바로 우리는 증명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이 실패가 아니라 완전한 성공이었음을, 이 세상을 천국으로 만드는 완전한 성공, 완전한 성공이 바로 그거였음을 바로 예수 믿고 구원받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증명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반드시 살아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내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나에게 힘 주십시오. 나에게 능력 주십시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저 거짓과 다툼과 싸움과 그런 사기치는 것과 그 모든 죄악 가운데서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나에게 힘 부어 주십시오. 내 직장에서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든 사기쳐가지고 자기가 더 많은 돈을 벌려고 애쓰고 있지만, 어떻게든 많은 돈을 벌려고 애쓰고 있지만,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면서 온전한 사랑과 섬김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주님, 주님을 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지게 해 주십시오. 내 인생은 주님께서 책임지실 줄 믿습니다. 내 이 직장은 주님께서 책임지실 줄 믿습니다. 내 사업은 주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렇게 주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지시고 나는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증인으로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명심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구원을 능력과 지식과 힘과 권력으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함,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입니다. 겸손한 자, 정말 죽기까지 복종한다는 것은 바로 겸손입니다. 그 겸손으로 구원을 완성시키셨습니다. 우리도 그래야 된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능력과 지식과 힘과 권력을 쫓아가면서 그것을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려고, 세상을 구원시켜 나가려고, 세상을 천국 만들려고 그렇게 하지만 지금 나라와 나라가 싸움과 다툼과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또한 가정의 부모와 자녀 간의 갈등과 흩어짐이, 깨어짐이 그 가정 가운데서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저 자신의 이기적인 마음 안에만 거하여서 더 이상 결혼도 하지 않으려고 하고 더 이상 자식도 낳지 않으려고 하는, 그저 나만 편하면 되고 나만 잘 살면 되는 거고, 이런 이기적인 것들이 가정 안에서도 일어나고 있고 직장과 또한 그 모든 삶 가운데 우리의 이 세상 가운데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그 무지함을 버리고 예, 정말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도 주님께 죽기까지 복종함으로 그 하나님 앞에서의 그 겸손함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천국 되어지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그곳에서 권력, 지식, 능력, 힘을 쓰려고 그러지 마시고 예수님처럼 죽기까지 복종하는, 죽기까지 낮아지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가정은 천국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직장과 이 사회도 역시 마찬가지고 우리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 힘을 얻으면 이 교회를 뭐 대단히 바꿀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사람 저 사람 자신의 주장을 하냐고 다툼과 갈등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이제 그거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에요. 우리의 모습은 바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런 걸 갖고 세상을 구원시킨 게 아니라 죽기까지 복종하는 그 하나님의 겸손함으로 구원을 일으키셨던 거예요. 여러분들, 이 교회가 정말 화평한 교회, 화목한 교회, 행복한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어지려면 여러분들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각자 각자의 직분과 각자 각자의 그 위치와 각자 각자의 그 역할 가운데서 오늘 장로님 기도했듯이 충성하여 나갈 수 있는 그 겸손함으로 자기를 죽이시고 자기를 낮추시고 겸손하게 충성하여 섬겨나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